목면 시, 시 목면 시비 그 이 차 철대하고 보르데오 철대하고 저기 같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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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납작 그림 같아요. 그러면 뭐 저, 뿌려도 예?
사과, 사과에, 사과의 유막 코팅이라는 거는 작물의 그 낙엽과수의 그 겨울 동해가 있거든요. 겨울 동해에 의해서 낙엽과수의 유막 코팅이라는 거는 어, 엄청난 좋은 효과거든요.
동해가 어, 없는 지 없으면은 아 없어도 예.
어, 없어도 해야 돼. 영양제를 써도 그만 좋은 게 없어요.
아, 영양 그 좋은 거
꽃 피기 전에.
식용유가, 식용유를 영양제로 만들면 엄청나게 좋은 거예요. 우리가 이제 <clears throat> 그 식물이 만든 영양소 중에서 그 당도가 높은 게 마늘이 적게 나와요. 평당. 백 평에 비료를 한 포 먹고, 한 포 먹고 소화시키기가 마늘이 일 점 오 킬로그램 나오는데, 양파는 백 평에 비료 한 포를 먹고 소화시키면 팔 킬로그램 나와요.
어, 네, 다르네요.
이제 다르죠? 그러니까 이 사과가, 사과가 결국에는 비료 먹고 자라는 거예요.
비료보다도 퇴비료 이씨를 높이면 더 뭐 안 나은 건 뭐 있.
엄청나게 고생하겠죠. 도장이 자른다고.
아 퇴비료 퇴비를 많이 하면 아 퇴비료 그 nen주 그 저 안호성 비료 할 때 그때 효과 나더라.
속효성이 아니잖아요. 소,
봄에 뿌려놔도 퇴비도
소용이 없어요.
퇴비로
고생만 친다고 했죠.
퇴비도 좀 뿌리고 비료도 하고 그래야 되겠네.
그렇죠. 퇴비는 이제 적정량이라는 게 유기물 함량이거든요. 이 나무가 서 있을 때 이 나무에 뿌리의 환경을 여기에 좋아지는 거, 에, 여기에 좋아지게 하는 게 유기물이거든요. 근데 이게 미생물하고 뭐 여기에 좀 있어 줘야 이게 땅이 그 이독량도 잘하고 좋거든요. 이 유기물이 땅 속에 일 센티미터 만들려고 하면 산야에서도 삼십 년이 걸린다 그래요. 표토층 유기물 일 센티미터만 사, 토양 하늘에 저는데 산야에서도 삼십 년 걸려요. 그 정도로 이게 유기물 중요한데, 이게 유기물 자체만 가지고서는 비료를 성분 아니라는 거죠. 또 여기 우리 그 가축분 속에서 에, 질소, 인산, 가리 성분 있는 거지, 어, 산에 떨어진 낙엽에서는 갈립에서는 영양이 단풍이 들어가 다 못 필요가 없어요. 영양소가. 그래서 유기물이라는 거는 우리가 예, 퇴비 같은 거, 축분 같은 그 영양소 있는 거고, 이 사과나무가 먹은 거는 비료를 먹고 큰 거예요.
좀 보, 보충만 해준 정도 하면 돼.
결국에 이 비료는 먹고 어디로 가냐면 여기 가겠는데, 우리가 겨울에 유막 코팅 하나를 보면, 자, 여기에다가 유막을 했다. 자, 어디를 갔겠습니까? 나무에 묻어가지고 겨울에 제일 처음에 응애, 깍지, 그 다음에 균,
근데
그 다음에 동해, 탈수죠. 그 다음에 여기에서 봄에 되면 산화가 돼서 영양제로 바뀝니다. 몇 가지입니다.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.
이것만 해도 버렸네.
유막 영양제만큼 좋은 영양제는 없어요. 유막 코팅. 이 이상 영양제를 더 농도를 높게 산화를 시키기가 먹일 수가 없다는 거죠. 그런데 유막을 너무 강하게 하면 작물의 장애는 일어나요. 파고 들어가니까. 그 농도가 이제 요, 어, 맞추 쓰라는 게 이십칠에서 삼십육 밀리미터 내외. 그 농도.
좀 약하게 하면은 또 효과가 많이 떨어지겠네.
그래, 그 양이 이제 이미 정해진 게, 에, 폐식용유가 하든, 통낙집에 하든, 일반 식용유를 하든, 그 이십칠 리터에서 삼십육 리터를 해라. 그래서 그냥 막 이십오 리터를 써라 하는 그 용이.
유월 달에 선생님 강의 보면요. 그 두더지 잡기에서 지렁이를 없애라. 그래서 유막,
비 오기 전날 식용유를 퐁퐁을 섞어서 바닥에 쳐버리니까 비가 오면서 요 기름이 땅으로 기들어가고 기름, 지렁이에 딱 튀나 죽어버려요.
예. 그럼 뿌리에는 지장이 없어요.
괜찮아요.
뿌리에 기름이 들어갔는데.
괜찮아요. 그 정도 갖고 괜찮아요.
관계없어요.
예.
예.
기, 기름이는 조금만 피부에 먹으면 엄청 강하게 느껴요.
음,
그, 그게 저, 저 점액질로 되어 있잖아요.
예.
미꾸라지 같은 거 이런 것들, 그, 그, 뭐 이거, 그, 저 비늘이 없는 것들.
어,
지렁이가 그, 자기 그 가해 껍질이 없잖아요.
예.
바로 피부 흡수돼요.
근데 지렁이가 있어야 또 땅에 이렇게 구멍을 내고 이래가 숨을 쉬도록 만드는데 없으면 땅이 너무 딱딱해지고 이런 건 알았어요.
제주도에 그 밀감밭에 가니까 퇴비 그 소똥을 많이 주고 저 비료를 안 주고 농사 안 되던데 지렁이만 많지. 지렁이만 짠땅 많고 안 되더라고.
어,
예.
밀감밭에 이씨가 아들 밭에는 이씨가 영 점 칠, 어머니 밭에는 일 점 칠.
돼요.
누가 밀감이 잘 되겠습니까?
아, 여 정수리 안 오는가?
예. 누구예?
정수리.
윤정생이 저 식당으로 가죠.
어. 싫다노.
예. 그, 저, 이런 이씨 차이에 따라서 요거는 퇴비를 많이 해가 아들이면 퇴비를 많이 했는데 퇴비가 지렁이만 많이 바글바글 기댕기지 효과 없더라.
어,
이 시가 이 말을 하죠.
예.
유기물이 많다고 해서 그때 잠깐 있는 그, 어, 비료 성분은 적다는 거예요.
예.
원소, 원소는. 그래서 아드님은 퇴비는 많이 했는데 그 소똥 피부는 많이 가 시커멓게 북적북적해. 그런데 비료 성분 측정이 없다는 거죠.
음.
어머님 집에 이 높은 이 시간에 하우스를 반을 잘라가 줬거든.
예.
반턴 딱 잘라가 반턴 아들 주고 반턴 어머님 하고 있어. 근데 그 차이가 나더라. 비료랑 그 차이가 나요. 식용유를 여름에 뿌려버리면 지렁이 같은 거는 어, 비가 그 다음날 와버리면 비 오기 전에 해야 되죠. 그래야 식용유 녹아 들어가죠. 식용유 응고되고 굳어버리면 비에 잘 안 움직이거든요.
예.
이거는 어, 우리 옆집에 그렇게 가르쳐 놔니까 풀약 치면서 그걸 쳐버리니까 그 다음날 지렁이가 싹 다 튀어나와버렸어. 땅 밑에 있는 게. 이렇게 골을 여기 높게 만들어니까 밑에 수북하게 지렁이 쌓여버렸어. 지렁이 싹 다 튀어나와버렸어. 한 방에. 지렁이 잡고 나면 두더지 잘 안 와요.
아, 그럼 멧돼지가 나겠네.
먹을 게 없어가 지렁이 두더지 안 와요.
예, 예.
요런 부분이 있고, 그 우리가 사과 농사에 농사를 잘 짓는다는 거는 결과물이 좋다는 거거든요.
예.
상품률이나 품질이 좋다는 소리인데, 이거는 이제 근본적으로 어, 어, 이렇게 왜 봄에 엽면 시비를 그렇게 강조를 많이 하냐, 이렇게 이렇게 크라는 거예요. 그 말은 봄에 사과의 잎이 요 시기에 요 시기에 크게 나온다. 잎이 크라. 그럼 엽면 시비 안에서 여기 좀 사이즈가 작거든요. 그럼 이 두 개를 비교해 보면 사과의 길이가 이렇게 길쭉하고 이거는 약간 똥실하잖아요. 자, 가을에 가서 결과물을 보면 어, 이건 이제 이렇게 큰 게 나와요. 근데 요거는 약간 빵빵하게 쫑구리한 형태로 돼요. 약간 찐빵. 그런데 요거와 요거 차이는, 요거가 나온 나, 가온에 가보면 잔다마가 많아요. 근데 초기 엽면시 많은 얘는 잔다마 없어요. 그 이건 어떻게 자라냐? 형태가 봄에서 약간 이런 형태로 자라요. 그러면 얘는 여, 여, 봄에는 적게 자라고 여름에 도장지가 또 많이 나, 이렇게. 이건 적게 나요. 봄순이 크기 때문에. 이 두 개가 형태가 달라요. 똑같은 나무에도 올해 엽면시 키운 거하고 안 한 거하고 두 개는 완전히 바뀌어요. 이렇게 행동이 바뀌어요. 그래서 봄에 모든 것이 결정이 끝난다는 말을 계속하는 거예요. 왜? 꽃핀 자리에 가까운 잎의 크기에 따라서 사과의 종방향 길이, 길이를 결정한다. 그 잎이 두꺼우면 또 여기서 뿌리 양이 또 결정돼 버리거든요. 그러면 흡수량이 달라집니다. 이거는 변치 않습니다. 그래서 초기 엽면 시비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방금.
그리고 보르덱하고 혼용은 안 된다 그랬는데 그 시기에 보르덱 칠 때하고 가서 그 유막 말고 아, 목, 목, 목면 시비 이 차 할 때야.
예.
예, 그때 하고 보르독 꽃피기 전에 쳐거든요. 그거하고 어저께 같은데 며칠 사이로 그거 띄우면 되겠습니까?
조금 뭐 지금 목면 시비를 더 당겨버리면 되죠.
목면 시비 앞으로 땡겨.
예.
예.
지금 일찍 하면 그 사과나무에 무, 물이 줄줄하면, 예.
아니 두, 두세 번 하라 그랬는데 앞에는 하고 그 약 칠 때 보르데 칠 때 하고 이 차 할 때 하고 목면 시비 어저께 같아요.
예. 이제 목면 시비의 제일 중요한 점은 수정. 수정. 추울 때도 사과의 수정률을 높이는 게 목면 시비예요. 냉해하고. 그래서 봄 수정률을 높이자면 목면 시비가 그래 돼요. 설탕하고.
예, 예. 그런 이제 보르데가 같이 이제 그 되는 거야.
예.
예.
봄 수정률을 높이는 게 목면 시비에 누가 하느냐 하면 목면 시비에 설탕이 하고 있다.
예.
이 설탕이란 놈은 따라다니면서 좋고 나쁘고를 두 가지 하는데 결국에 좋은 면이 많아요. 탄수화물 농도 차이에 따라서 작년에 냉해를 그렇게 입어도 멀쩡한 놈이 있거든. 그는 단풍이 들어서 몸속에 탄수화물 농도가 높다는 거예요. 그래서 목면 시비에 설탕 쓰는 게 그리 중요하다. 그러면 이거는 언제 할 거냐? 이걸 너무 일찍 하라 하면 또 이것도 제가 잘못된 소리거든. 그때 먹지도 않는데 왜 해라느냐? 일찍 해놓으면 이거 묻어있는 양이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이게 결로 현상이 일어나면서 잎에서 먹어요. 나무 가지에서. 이게 보면 어떤 날 가면 나무 가지가 물이 줄하다는 거죠. 비가 안 오도. 그런 부분. 그래서 처음에 일찍 조금 들었냐 못 들었냐 그 차이. 그런 이제 우리가 그 다른 저 우리가 그 석회 보르덱이나 뭐 유황합제하고는 혼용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. 결합이 되든. 결합되면 영양조가 뚝 떨어지고 나와버린 거죠. 돌이 되어버렸다는 거죠. 원소가 결합돼서. 그래서 흡수력이 떨어져요. 조금 들어가고 난 다음에는 남은 거는 뭉쳐버리거든요. 하긴 들어간 거 외에는 뭐 큰 관계는 없다마는 그렇더라도 원소가 뭉치는 거는 좋지 않거든요. 원소가 결합하는 거예요. 우리 그 저 그 빼다기 곰탕에다가 그 저 뭐 한우 곰탕에도 먹어가면 사골 곰탕 있잖아요. 식초를 좀 부으면 벌써 엉겨붙어요. 식초에 뭐 처음에. 그래서 알칼리와 그, 그 산, 산은 두 개 결합한다. 그건 그 이해하시면 될 겁니다.
그 이제 보르, 보르데하고 한 이틀 정도 띄우면 되겠습니까?
그래서
보르데 칠 아, 한 이틀 정도 띄우면.
예, 그건 관, 예, 그건 관계없어요. 예.
예.
그 떨어지면 관계없어요.
그거는 흡수되고 난 다음이기 때문에 그거는 괜찮아요. 그래서 초기 엽면 시비 이렇게 많이 강조하는 이유는 초기 잎의 크기가 열매의 크기를 이렇게 결정해요. 그리고 어, 사과 짠나만 안 나와요. 짠 게. 그래서 크기 결정해서 가을이 되면 요 모양이 되고 늦게 엽면 시비하면 요 모양이 된다. 납작해진다. 이 차이. 그 차이는 바꿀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에, 초기 엽면 시비에 대해서 많이 그 강조하는 거죠. 그 이게 뭐 퇴비 많이 줘가지고 사과가 많이 컸다. 지금 우리나라에서 사과에서 이제 전정을 잘해서 사과를 키운다. 그 말, 말은 맞, 맞아요. 아무리 전정을 잘해도 비료 먹어야 돼. 유목을 심어놓고 비료해가 양이 이 시가 안 맞으면 이 가지를 아무리 떼도 척지가 안 나와요. 비료기가 낮아서. 그럼 여기에 있는 바닥에 있는 비료량은 주춧돌에 해당해요. 주춧돌을 제대로 안 놔놓고 위에다가 나무집을 지으면 전부 다 틀어져 버려요. 안 맞다는 거예요. 주춧돌, 비료량. 비료량 값은 내가 어떻게 키울 거냐 그 양을 꼭 결정해야지. 주춧돌. 이거는 꼭 결정하시. 비료망만큼 중요한 게 없다. 물, 비료량. 이건 꼭 지켜야 돼요. 다른 거는 이게 계속 어, 강의 중에 내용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예, 유막 이거는 정말 좋은 거다. 그 목매 시비는 왜 그 꽃이 피을 때 수정률을 좋게 하고 과형을 예쁘게 하고 꽃의 종방향을 키우는 거죠. 그 오래 가진 않아요. 그죠? 그래서 에, 이게 사과의 정, 이게 어디 열었든 간에 이렇게 잘 생기려면, 열, 열매가 잘 생기려면, 잘 생기려면 이게, 에, 요게 잘 생기려고 하면 씨가 잘 들어야 되거든. 씨가 잘 들려면 결국에는, 어, 어디에 해당하냐면 몸속의 탄수화물 농도에 따라, 설탕의 농도에 따라서 대사작용, 흐름이 원활하다. 그 차이밖에 없습니다.
벌이, 아, 벌이 해가 수, 수정이 잘 돼야지 씨가 많.
수정되어 있는 상태에도 차가우면 이동을 못해요. 똑같이 수정했는데 수정이 안 될 경우도 있어요. 왜? 그거는 어, 혈액, 어, 차가울 때도 당이 높은 거는 똑같, 온도는 똑같이 떨어졌는데 혈액이 잘 흐르는 거죠. 대사작용이 잘 된다는. 이거는 어, 사람이든 동물이든 이게 그 식물이든 수박 수정을 해놓고 온도가 낮으면 수정이 안 돼버려요. 기형가가 나오고. 그거 똑같습니다. 이게 수정이라는 거예요. 이 기형가 발생을 줄이려고 하면 탄수화물, 설탕물 농, 영, 영양을 공급하는 게 제일 좋다. 그래 보면 될 겁니다.
또 다른 거 치는 예.
그, 예, 그리고 저 나무 신찮은 거 그런 거 이제 뿌리 밝은 제 매력 영양제를 이제 좀 이제 주고 하거든요. 나무 신찮은 거 죽으려고 하는 그런 거. 그 어린 나무도 어린 나무도 그렇고.
황, 황, 황금알농법에서는 발근제 막 그거 안 쓰고 엽면 시비 한 번 더 하고 잎에 맹물 뿌리죠.
아, 그 이제 그런 거 이제 예, 그런 거.
그럼 바뀐 거예요.
예.
잎이 두꺼워서 뿌리를 만드는 거지 발근제가 뿌리는 절대 안 만든다. 호르몬가 만들면 뭐 할 거냐. 잎이 결국 움직여야 되는데 발근제 이야기 잘 안 하죠. 그리고 또 영양제 관주하는 이야기 소리 안 하죠.
어허.
아니 영양제 관주를 팔아먹고 나면 그 다음날 되면 도둑놈 소리 요거도 먹을 건데 왜 그러냐면 이게 여기 잠깐 준 거는 영양제 액비 자체와 비료값을 계산하면 비료가 싸요. 그 비료값 싼 걸 해도 잎이 두께만 만들어주면 비료를 잘 먹으니까. 그래서 그 수치만큼 비료 줘라는 거지. 저 관주를 하다 하려 그래도 막 알아서 하이소 하고 안 가르쳐줘 그것도. 그럼 결국 관주 하지 말라 소리지. 차라리 잎에다 맹물 뿌리고 있지. 그 뿌리 나오게. 관주에 대한 걸 별로 그 안 해. 잎에 물 뿌리는 소리 많이 해요. 잎에 영양제 치락하는데 관주는 할 소리 안 하거든. 왜? 얘 있으면 뭐 하냐고. 비료가 없어가지고 사과 조그마한 거 열은데 비료를 하고 퇴비 좀 더 줘보면 사과 커지냐면 안 커지. 도장지만 짓다. 그 봄에 엽면 시별에 잎이 크고 사, 수정 잘 되고 좋아질 건데 여름에다가 비료 온다고 비료 크, 사과는 절대 안 길어져요. 그 결론은 봄에 잎이 커야만이 사과의 기름기가 큰다. 잎이 커야만 모양도 길어지고 잎이 작은 거는 길이가 자르다. 꼭지가 짧아요. 이 두 가지는 이런 건 변치 않습니다. 그래서 요걸 꼭 지켜야 됩니다. 기본, 기본은 그 유튜브를 볼 때 휴대폰을 볼 거냐, 컴퓨터를 볼 거냐, 텔레비를 볼 거냐, 그 차이. 티비에 보면 저 얼굴이 크게 나오기 때문에 좀 이해가 좋을 거고, 한 번 본 사람하고 다섯 번 본 사람하고는 전혀 달라요. 다섯 번 보고도 또 보고 있어. 또 보면 또 다르거든. 왜 그러냐면 자기가 요거만큼밖에 모르는 게 요거밖에 못 알아들어요. 그럼 제가 강의를 안 했냐면 이거 다 해놨거든. 이 많은 내용을 다 알아들을 수가 없어요. 자기 실력이 안 되니까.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배우는 거예요. 한 이 년 삼 년을 갖다가 저를 공부하고 있는 사람이 많아요. 과연 황금알농법 대표가 얼마까지 이야기할 수 있느냐 그거거든요. 근데 이제는 기공까지 나오고 이야기해야 돼요. 그 기공을 앞으로 열고 닫고도 또 해야 되거든요. 그건 노지에서는 굳이 그것까지는 필요 없고 하우스 같은 기공을 열고 닫고 해요. 그런 많은 내용들이 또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요런 내용들은 계속 보면 에, 나오는 내용들을 계속 그 숙지를 하고 보는 게 방법밖에 없습니다. 다른 거는 뭐 제가 가르칠 것도 없고, 제주도에 가서 밀감도 이렇게 가르치고 하고 있잖아요. 이거. 제주도에 밀감 가서 이거, 이거 가르쳐주고 그, 이거 눈 맞은 밀감 얼은 것도 이렇게 살려가 와요 제가.
이게 눈 맞아가 얼은 것도 살려놨어요. 색깔이 예쁘죠?
아, 색깔이 예쁘네.
희득거리한 걸 갖다 내가 살려놨어요.
어,
설탕 먹이고 <laughs> 그 골드 칼라 먹이고 염화가리 먹이고 살려놨어요.
아니,
왜 살아나냐면 살아내는 원리를 알기 때문에 그 원리의 에너지 흐름은 기본이 되는 게 제일 좋은 게 설탕이에요. 추위도 이기고 흐름도 빠르고, 그 다음에 따라가는 게 가리, 그 다음에 가는 게 영양소, 이렇게 정해져요. 그래서 그 원칙만 알면 이 강의 내용이 많은 걸 가지고 자기가 기록해 가지고 응용을 하면 됩니다. 그게 기본이에요. 이제 더 배울 게 없지?
아니, 밀, 밀식 재배에서 사과, 밀- 사과 밀식 재배에서 키를 쭉 빼올려야 되거든요.
밀식재배
한 삼 미터, 삼 미터. 그런데 그 영, 뭐라 설탕 수막 절간이 짧아진다 한데 키, 키는 더 짧아져 올라.
짧아지면서 올라가요. 올라가요. 왜?
예, 그건 그거네.
결국엔 밀식 재배 가원의 그 이시량을 문제거든요. 여기서 어릴 때 유목을 심었단 말이에요. 여기서 이렇게 쭉 올라가야 되잖아요.
예.
올라가려고 하면 여기 심은 토양의 이시가 일 점 오에서 일 점 가을 일 점 공으로 만드네.
예, 그건 이제, 예, 예,
가을까지. 그러면 얘가 먹어야 올라가거든요.
예, 그건,
그 측정해보면 영 점 삼, 뭐 영, 영 점 오 정도 이시는 이게 안 자라요. 측지가 안 나와요.
예, 예, 그 이제 그,
그러면 여기에서 이파리 또, 또, 또 나왔잖아요. 엽면시비 해버리면 이게 먹고 이 영양소가 내려오거든요. 그럼 뿌리가 발달해요. 그래 뿌리 비료를 먹죠. 비료가 있더라도 늦게 나오거든요. 왜? 요 잎이 안 두꺼워지면 안 내려온다는 거예요. 그 엽면시비 횟수로서 지상부의 영양소 내리는 거죠. 내리서 뿌리가 발달해서 올라갈 거다. 그 높이 올리려고 하면 한 번 자르면 더 많이 간다. 멈추고 나면 잘 안 가거든요. 중간에 한번 잘라가지고 엽면시비 하고 나서 전체가 잎이 다 생겼잖아요. 잎이 두꺼워졌잖아요. 그때 잘라보면 쫙 올라가 버려요.
뭐, 시기, 시기에 관계없이, 뭐, 아, 다시 순이 나가 짜 올라가요.
없어요. 그건 무관해요. 예, 올라가고 나서 다시 한번 잘라 올리고 이렇게 이렇게 올려야죠. 그래야만이 척지가 나오죠. 계속 올라가 버리면 척지가 발생 안 합니다. 여, 엽면 시비 양이 되게 많으면 척지가 발생하는데 그 양이 부족하면 가지 만들고 자라고 안 해.
음.
그냥 올라가 버려요. 바로 다이렉트로. 그, 그럴 때는 가리 함량을 같이 늘려주면 척지가 발생할 수도 있죠. 그건 또 가리 함량하고 질소 함량은 또 두 개가 따로 달라요. 잎이 약간 노라면서 두꺼우면 만들면 척지가 나올 거고, 새카맣다고 해서 척지가 나오는 거예요. 바로 기어올라가 버려요. 두 가지가 달라요.
그 이제 올라가면 올라가면 살짝 눕히 뿌는 것 옆에 가지가 또 나오긴 나와요.
예, 잘라, 잘라면 또 튀어나온대.
살짝 눕혀.
뭐. 잘라도 바로바로 튀어나와요. 그렇기 때문에 잘라버리고 한 개 올리가 쓰고 또 자르고 올리고 그거 관계없어요. 그렇게 해도 된다.
예, 홍삼 하나 잡수시 내가 아니라도 예, 먼저 잘
그렇죠.
다 먹었어요.
먹었어요.
예, 예.
홍삼 다 했습니까?
이, 이,
커피도 마시고 다 먹었어요.
저, 저 사장님 안 자시는가 봐.
아, 나 뭐, 뭐,
하나 사주시죠.
이,
뭐, 뭐, 몰라, 몰랐어요.
내가 알기 보다 나도 뭐, 먹은 거 사러 왔어요. 먹은 거 사러 와서 저거 보니까
이,
아, 나도 뭐, 뭐 먹고 사고.
이거.
이 방법을 응용해 가지고 결국에 하면 똑같습니다.
이게라도 먹어보라. 이게 내게 이게 뭐, 뭐, 너무 개라도. 자, 가만히 있어. 오늘 뭐.
이제, 이제 더, 더 물어볼 거 있습니까? 이 시가 이렇게, 비료량이 이렇게 중요한데 이걸 비료를 안 주고 뭐 가지 척지를 뽑는다.
멀리서 멀리서 너무 집안에 있으니까.
말이 안 맞지. 이치 안 맞는. 근데 여기에 비료가 있다 해서 엽면시비에서 잎을 빨리 행동을 안 시켜주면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비료도 안 먹어요. 균일이 안 이루어진다는 거예요.
비료도 저거 질소 인산칼이 이제 적당히 있는 게 좋겠죠.
그, 그렇죠.
예.
그래, 우리 복합 비료 정도면 거의 괜찮다는 거예요. 그 비료 주는 방법도 다 나와 있어서 그걸 활용하시면 됩니다.